저 수확량이 작년, 작년에 진짜 많이 못 미친다고 하더라고요. 모든 농가의 공통적인 고민은 열과랑 해거리예요. 좀 아쉽죠. 이거 좀 더 커줬어야 좋은데 약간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.
어, 사장님 근데 이거 품종이 좀 다른 거 아니에요?
아, 똑같아요.
같은 품종인가요?
예, 같은 품종인데, 아, 저도 진짜 볼 때마다 깜짝 놀래요. 같은 품종인데 진짜 오해할 정도로 왜 이렇지 할 정도로 좀 <laughs> 달라가지고.
크기도 크기인데
예, 색깔 나오는 거랑 좀 진해요. 빨, 이제 진짜 레드향 품종에 따라 빨개요. 이게 엄청 예뻐요.
예.
이게 밴들밴들 하면서.
방금 본대하고 이쪽하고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?
예. 아까 쪽 본데는 펜타키프를 처리 안 한대고 여기는 펜타키프 처리한대요.
예. 아,
근데 저희는 딱 이제 소독 방제기가 이제 나눠져 있어 가지고 딱 비교 실험할 수 있게 원래 한번 해봤어요. 사장님들 믿고.
예.
아, 진짜 오해, 오해 없으시길 바라는 게 제가 제 농장 갖고 장난치진 않는데 <laughs> 이렇게 이런 결과가 나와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.
아, 총 그러면 살포하신 게 몇 번 정도 살포하셨어요?
한 여, 여덟 번 했어요. 꽃이 이제 낙화 칠십 퍼센트 정도 됐을 때 히로겐 한번 처리했고 십오 일 간격을 꾸준히 쳤거든요.
아, 이거를 사용하고 나셔서 뭐 효과를 바로 보셨어요? 아니면 좀 있다가 좀 눈에 띄던가요?
바로 나타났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일주일 되니까 오시면 아, 수세 좋다고 할 정도로 항상 수세가 좋았어요.
예. 아,
저희.
십오 일 간격으로 계속 꾸준히 쳐주시니까.
예. 그때 여름에 사장님네 왔을 때도 어, 열과가 덜 되네 할 정도로.
예. 예. 그때
저, 저도 뭐 봤을 때 어, 아, 언제 깨질런 거, 언제 깨질런 거 그때도 한번 얘기했어요.
이게 너무 좋은데 깨지지만 않으면 대박이라고 <laughs> 말씀하셨잖아요, 사장님이.
예. 예, 예, 예. 그러니까 오히려 차라리 저 입장에서는 조금 깨져가지고 오히려 그냥 자연적과 했, 했으면 좋지 않나 할 정도로.
아, 그러셨어요? 예. 사장님 그러면 이렇게 좀 잘 익었는데 하나만 좀 한번 시식해도 괜찮을까요?
예. 아니 뭐 원래, 원래 이거 아무나 안 주는데 한번 이거 원래 첫 시식인데 진짜 저희 어머니도 와이프도 안 줘봤어요.
<laughs>
진짜 첫 시식입니다.
와.
아, 이거 와이프도 안 까주는데. 지금 수확 시기는 아닌데, 아, 진짜 달아.
수확기가 원래는 이게 저번에 말씀드렸을 때는 일월 달으로 알았는데 십이월 오일이잖아요, 지금.
예. 예, 일월 달에요. 예. 예.
한 달 정도 빠르, 빠른 거잖아요.
그러니까 색도 십일월 달부터 솔직히 말해가지고 중순부터 났나?
예. 음,
그러니까 색깔도 빨리 났어요.
참.
진짜 날짜상으로 봤을 때 지금 일월인 줄 알았어요.
음. 그러면 현재 요, 요런, 요런 식으로 가시면 언제 정도 수확이 좀 시작이 될까요?
솔직히 지금 익은 것부터 따, 따, 따라고도 해요.
예.
근데 전 좀 있어가지고 한 십이월 중순? 한 십, 예, 한 이십 일 가까워가면 수확 한번 하려고요.
십이월 중, 중순 정도. 예. 그럼 다른 농가분들에 비했을 때는 한 이 주 정도는 더 빨리 수확을 할 수 있으신 거네요.
그쵸. 보통 예, 일월, 뭐 빠르신 분은 십이월 말부터 하긴 하는데, 저도 한 이번엔 좀 빨리 해볼까요?
예.
하려고.
크리스마스 전에 출하를 하셔가지고.
예, 아무래도 빨리 따야 나무도 좀 쉬는 기간이 오래돼가지고 좋지 않을까 생각에.
아, 예, 예. 잎 상태도 지금 보면은,
예, 잎상태도 아까 오시자마자 어 수세 좋네 할 정도로 수세도 이거 보세요. 이거 내년에는 진짜 나무 하나 중간에 하나 잘, 잘라야 돼요. 너무 겹쳐버리니까 속에 안 익을까봐 이제는 나무 좀 정리 좀.
아, 잎 상태로 봤을 때는 내년, 내년도에 해거리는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?
예. 그러니까 믿-, 믿어봐야죠.
<laughs>
어쨌든 뭐 다른 레드향 농가분들이 이렇게 봤을 때 아, 저기 너무 열매 많이 놔둔 거 아니냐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, 한번 무적과 좀 적과 처리를 좀 덜 내보자 해서 많이 남기신 거고, 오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다른 농가 분들이 저 이렇게 뭐 착과량 많다고 할 거예요 아마.
음.
좀 적과 더 하지 할 정도인데 그냥 저, 저희는 한번 해본 거죠 뭐. 내년에 이렇게 해서 이제 꽃이 오면 저도, 저도 저 입장에서 이제 성공한 거고, 저쪽에 이제 또 안쪽에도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예 적과 안 한 처리구가 있어요.
아, 적과, 적과를 아예 하나도 안 하는 데도 있어요?
나무도. 예, 아예 안, 안 한 데도 있어요.
그럼 이제 그쪽으로 한번 가보시죠.
예.